여러분 반갑습니다. 월호스님의 법공양 줄탁동시. 오늘은 승가의 노래 173쪽 29번 자각종색선사 좌선의 대목을 보겠습니다. 무릇 반야를 배우는 보살은 먼저 대비심을 일으켜 큰 서원을 세우고 정교하게 삼매를 닦아 맹세코 중생을 제도하려 서원하되 자기 한 몸만을 위하여 홀로 해탈을 구하지 말라. 네, 자각종색선사는 송나라 때 스님입니다. 운문종의 스님인데 이 스님께서 좌선의라는 말하자면은 좌우명 같은 거를 쓰셨어요. 그래서 의라는 것은 거동, 자세, 마음가짐 뭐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참선할 때 보통 이제 좌선을 많이 하잖아요. 명상할 때도 행주, 좌와, 행선, 주선, 좌선, 와선, 이게 네 가지 거동 중에서 특별히 이제 앉아서 하는 참선, 좌선할 때의 거동과 마음가짐에 대해서 아주 잘 일목요연하게 정리를 해 놓으셨습니다. 거기서 몇 대목만 발췌한 겁니다. 무릇 반야를 배우는 보살은 먼저 대비심을 일으켜 큰 서원을 세우고, 반야라는 것은 지혜, 프라즈냐, 지혜죠. 그래서 이 불교는 지혜와 자비의 종교다. 그래서 우리가 해탈하면 해탈지를 얻게 돼요. 그 다음에 그 해탈지를 바탕으로 그것을 남들에게 지혜를 나누어 주는 것, 이게 바로 자비라고 하는 겁니다. 진정한 참자비는 지혜의 나눔이에요. 그래서 불교에서는 재보시도 훌륭하지만 법보시가 진짜 훌륭한 것이다. 보시 중에 보시는 법보시다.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산타티 장관 같은 경우도 과거생에 수많은 재보시를 했어요. 처음에는 재보시를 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받아 먹을 때는 아유 고맙습니다 뭐 어쩌고 저쩌고 하고 그러는데 받아 먹고 나서 끝이에요. 맨날. 뭐 사람이 변화가 있어야 되는데 변화가 없어요. 그래서 이거는 좀 방편에 불과한 거구나. 뭐 어떻게 해야 저 사람들이 진정으로 인생이 변하고 가치관이 변할까?
게송이 있구나. 그다음부터 법보시를, 게송을 다니면서 전해준 거예요. 그 공덕으로 금생에 게송을 하나 만나자마자 바로 아라한과를 얻게 됩니다. 여러분도 여기서 게송 하나씩 배우는 거를 혼자만 고이 간직하고 있지 말고 가족에게, 친구에게, 친지에게 전해줘야 돼요. 그게 큰 공덕이 됩니다. 그래서 반야를 배우는 보살은 먼저 대비심을 일으켜 큰 서원을 세워라. 이게 바로 그 말입니다. 내가 공부하려고 이게 지금 줄탁동시를 듣거나 게송명상을 관찰자를 관찰하라를 듣는 게 아니다, 이렇게 생각해야 돼요. 그럼 여러분들 왜 이거를 공부합니까? 왜 줄탁동시 또는 게송명상을 보고 듣습니까? 남에게 전해주려고 듣는다. 이런 마음가짐으로 공부하는 것과 내 마음 편하려고, 내가 좀 공부하려고, 이건 천양지차입니다. 가르치려고 배운다. 이런 마음 가져야 된다, 이 소리예요. 정교하게 삼매를 닦아 맹세코 중생을 제도하려 서원하되. 그러니까 우리 사홍서원 있죠. 중생무변 서원도. 중생이 가히 없지만 끝이 없지만 서원컨대 제도하겠습니다. 이런 마음가짐으로 공부해야 된다 이죠. 공부할 때는 그냥 단순히 배우려는 마음으로 하지 말고 이걸 잘 배워서 내가 전해줘야지, 가르쳐줘야지 하는 마음으로 배워야 진정한 공부다. 그게 바로 자기 한 몸만을 위하여 홀로 해탈을 구하지 말라. 공부와 수행, 명상, 참선 마찬가지입니다. 전하기 위해서 배운다. 이런 마음가짐으로 공부하면 훨씬 공부가 잘 돼요. 마하반야바라밀.